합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많은 은혜를 주셨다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디에서든지 영광, 영광, 영광 돌리다가 이제 하나님 부르셔서 천국에 가게 하심 감사합니다. 주님, 부활의 아침에 우리가 부활해서 그 영광의 나라에서 재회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 소망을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에게 허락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성가대에 찬양이 있겠습니다.
횡디덤.
같이 잡고. 자, 이제 한 번만 더 해드리고. 예.
이제 마지막 기도하겠습니다.
예, 한 번만 더.
동생 되시는 분 한 분 하시고.
이제 마지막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해 주심이 오늘 하관 예배에 참여한 사랑하는 유족들, 성도들, 모든 분들 위에 소망으로 함께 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일동 무명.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서도 저희 아버님의 안장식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멀리서 우리 구미에서 우리 구미 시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여의도 침례교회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 또 우리 예능교회에서도 조건희 목사님 오셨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특히 지난 아버님의 장례 준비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재향군인의 부회장님 단 및 또 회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아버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국가를 위해서 봉사를 하시다가 영면을 하셨습니다. 아무쪼록 아버님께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품에 계시도록 많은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가족들도 아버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앞으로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고 박세직 대한민국 재향군인회장의 향군장 안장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